태릉즈가 왔습니다.
네. 태릉. 태릉 가보세요?
한 번도 안 가봤어요.
<laughs> 근데 어쩌다 우리가 태릉즈가 됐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저는 못해가지고 국대 성비군이면 레전드인 거죠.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못하는 편에 속했습니다. 10장만 앞서는.
괜찮아요. 네, 뭐 아이돌 잘하면 장땡이니까.
정원이 얼죽아야? 그게 뭐지?
얼어 죽어도 아이스 아메리카노?
이거요? 이거 아이스티예요. 저 커피 못 마셔요.
정훈이 커피 안 마셔요.
카페인을 못 마셔가지고 제가.
아, 으르렁.
아, 으르렁. 선우 형 또 그 학교 축제에서 했었죠. 아기가 힐리스 신어도 되는 거냐는데요.
저요?
<laughs>
저 아기 아닌데. <laughs> 깻잎 논쟁?
아, 깻잎 논쟁 그거
그거 아냐고 했어?
뭐요?
그거 깻잎 논쟁 뭔지 알아?
몰라요.
그러니까 약간 너 어떨 것 같아?
근데 왜 깻잎이지?
근데 솔직히 그렇게 하면 좀 질투가 나긴 하겠지.
떼주는 게.
약간 굳이 내.
근데 왜 굳이 그렇게 하지?
근데 그러면 그 깻잎을 가져와서 내가 그냥 먹어. 아, 나도 깻잎, 나 먹고 싶은데.
저 깻잎 근데 진짜 좋아하는데. 저 할머니가 깻잎 진짜 잘하거든요.
라고 하니까
제이 형이 진짜 웃기던데.
제이 뭐라고 했는데?
<laughs> 나도 떼줘. <laughs>
<laughs>
정원이는 성인 되면 뭐 하고 싶어요? 저는 사실 근데 성인이 되기 싫어요. 저는 지금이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연습생 때 체중 관리 했나요? 했죠.
저는 안 했어요.
체지방 관리. 젤리를 좋아해가지고 체지방이 되게 잘 쪘거든요. 그래서 젤리 끊고 나서부터 체지방이 그래도 꽤 빠지더라고요. 진짜 오늘이 좀 레전드였어요. 아침에 다들 진짜 이러면서 일어났어요.
아, 못 일어나겠더라고요.
<laughs> 연준이 형도 민초 다니더라고요.
안 하는 게 좋아. 그니까요.
저번에 그 가요대 축제에서 간식 사다 주신 거예요.
연준이 형.
네. 봤는데 민초가 있어서 그때 누구였더라?
아이, 민초 누구야, 이랬는데.
예, 아니 민초 누구야 이랬는데 연준이 형 이러고 보고 있었어요.
<laughs> 근데 마티 형이라 또 거기서 제일 나이, 그 마티 형이잖아.
맞아요.
그래서 아, 네.
<laughs>
성훈아, 정원이 아직도 아기 고양이 닮았어. 아, 제가 아기 고양이를 정말 많이 찾아보는데 약간 스트레스를 받을 때 고양이를 보면은 정말 마음의 평화가 찾아오거든요. 그리고 고양이 볼 때마다 정원이가 떠올라. 네.
스트레스 받을 때
뭐 하시나요? 우리 리더님께서.
그냥 이불 덮고 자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무 생각 안 하고 이러고 누워있어요.
나 05인데 누나 해주라.
공호인데 누나라고요?
네, 동생, 우리 동생, 동생이라고 해줘요.
동생이라고 해야죠. 고구마 라떼
왜? 왜?
까먹었어요.
왜?
아, 호떡. 호떡도 좋죠.
아, 호떡도 좋지. 스키장 가보고 싶다. 아, 스키장.
VR. VR?
아, VR.
VR. 지켜줄게요.
<laughs> 아이, 뭘 또. 그런 걸 또. 에이.